자, 두 점 A와 B와 그 다음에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 점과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원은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인 원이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원의 중심이 원점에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다 찍어주시고, A점은 마이너스 삼 일이니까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삼 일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A. 자, 그 다음에 B점은 일 오니까 지금 일, 이, 삼, 사, 오면은 여기 끝자락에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B라고 이렇게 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선분 에이비는 이렇게 그어지게 되고 이 녀석은 고정이죠. 얘는 고정입니다. 자, 원 위에 있는 점 P가 있는데 적당한 P를 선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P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면은 요게 삼각형이 그려지게 된다 이거죠. 자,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A서부터 B까지의 길 밑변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 가장 높은 높이가 에이비 선분으로부터 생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가장 높은 높이가 생기는 P는 실제로 에이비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있을 거예요. 어디에 있을 거냐면 바로 여기쯤에 있겠죠. 자, 여기에 실제 P가 존재를 하고 삼각형 에이비피가 자, 삼각형 피에이비가 이렇게 그려져야지 가장 높은 높이가 그려지게 된다 이거예요. 자, 그때의 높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P에서부터 선분 에이비까지 여기 수직이 되는 거리가 그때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밑변과 높이를 찾으시면 되는데요. 일단 밑변부터 찾을게요. 자, 밑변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같습니다. 루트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사용하면 되죠. x 빼기 x의 제곱이니까 일 빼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십육, 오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십육 하면 사 루트 이가 밑변이야. 자, 밑변은 좀 쉽게 구했어요. 자, 이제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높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P점을 정확하게 몰라요. 자, 우리는 점 P에서부터 직선 에이비까지의 거리를 이것을 높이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점 P에서 직선 에이비까지. 근데 점 P 좌표가 우리가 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약간 수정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럼 점 P에서부터 직선 에이비까지의 어, 길이와 서로 같은 것은 뭐냐면 잘 보도록 하세요. 지금 에이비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 P다라고 하는 녀석에서 선분 에이비에다가 그었을 때 가장 멀리 떨어진 P에서 선분 에이비의 수직이 되게 그었을 때 이 수직이 되는 수선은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선분 에이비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거기에다가 반지름을 더해주면 그 녀석의 높이가 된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수정할 거냐? 자, 원의 중심 영 영에서 직선 에이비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거기에다가 더하기 반지름을 해주면 얘가 바로 최대 높이가 된다 이겁니다. 최대 높이. 자, 그러면은 원의 중심은 영 영 고정이고요. 직선 에이비를 찾아야겠네요.
자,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찾도록 할게요. 기울기부터 찾으면 x 빼기 x분의 y 빼기 y니까 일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빼기 일이다 해주시면 기울기는 일이고, 점은 A점을 선정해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y 마이너스 일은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다가 돼서요. 요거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일반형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자, 플러스 사는 영이다 라고 하는 일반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영 콤마 영에서 에이비까지의 거리, 영 콤마 영에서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는 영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그 거리는 루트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분의 절대값 영 콤마 영을 대입한 사예요. 그러면 루트 이분의 사가 되니까 이분의 사 루트 이 유리화해주면 이렇게 되고 약분해주면 이 루트 이다 라고 이게 어 바로 요 d가 되겠죠. D. 자, 높이는 그 d에다가 반지름 r을 더한 것과 같으므로 이 루트 이에다가 저 원의 반지름이 지금 일이잖아요. 일을 더한 것이 바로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높이 찾았고요. 밑변 찾았으니까 최대 넓이 구할 수 있겠죠? 자, 삼각형 피에이비의 최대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사 루트 이 곱하기 높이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전개해서 정리해 주신다면 팔 플러스 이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죠.